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엑지TV입니다. 자, 오늘은 3.2 선조들의 심판 리그 패치 노트가 나왔죠. 뭐 여러가지 변경점이 있긴 하지만 사실 그 커다란 너프나 버프는 딱히 안 보이더라고요. 일단 gem 스펙 같은 게 나와봐야지 알 것 같긴 한데 일단 버프나 너프가 따로 없는 것 같고, 그 말은 리그 컨텐츠 쪽에 조금 더 좀 심혈을 기울여서 하느라 그쪽 부분을 조정하지 못했나라는 생각도 조금 들긴 합니다. 그래가지고 패치 노트에서 그냥 좀 추가된 것만 제가 한번 정리를 해서 여러분께 알려드리려고 해요. 그 뭐 ascendancy 변경이라든지 아니면 아틀라스 패시브 노드 변경 혹은 그냥 일반 패시브 노드 변경 이런 거는 일단 좀 패스해두고 추가된 것들 위주로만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신규 보조gem이랑 이제 신규 keystone 그리고 이제 금지된 성역 추가, 이 정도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좀 주요한 변경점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거 이외에는 나중에 한번 천천히 읽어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신규 보조gem 14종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제가 이제 이전 영상에서 신규 보조gem 14종 중에서 7종, 그러니까 선공개된 것만 먼저 여러분께 소개를 했었는데 이번에 공개가 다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쭉 읽어보면서 넘어갈게요. 신규 보조gem 14종 중에 이제 melee skill을 보조하는데 점화를 유발할 때마다 점화 피해를 증가시키는 보조gem이 나왔어요. 세게 한 대 때려야지 그 데미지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점화 피해가 결정이 되거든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점화를 유발할 때마다 점화 피해가 증가되기 때문에 이게 뭐 몇 번이나 뭐 중첩이 될지 그런 건 모르지만 정말 우스갯소리로 나왔었던 점화 플리커, 치프틴 점화 플리커 이런 게 가능해지는 보조gem이 아닐까 싶습니다. 빠른 공격으로도 이제 점화 피해를 증가시킬 수 있다 보니까 진짜 치프틴 점화 플리커, 오로의 희생을 사용하는 그런 빌드가 약간 떠오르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좀 들긴 하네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함성 스킬 보조인데요. 이건 저번에도 소개시켜드렸지만 함성이랑 전력 공격이 이제 타락한 피를 유발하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gem 스펙을 보고 조금 생각을 해볼 거예요. 상당히 눈여겨보고 있는 보조gem이고 이걸로 스타트를 할까도 지금 엄청 고민 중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gem 스펙을 보고 아마 함성 쪽으로도 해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드네요. 다음은 타격 스킬을 보조하는 gem이고요. 외상 스택당 물리피해 추가. 외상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제 뼈박살에 보시면은 외상이 있는데 외상 하나당 이제 받는 물리피해가 증가하긴 하지만 외상 하나당 원래 피해 증폭 옵션을 가지고 있는 거였습니다. 이거를 보조잼으로 이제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거고요. 외상 스택으로 인해서 받는 이 demerit, 그러니까 받는 피해, 이것만 어떻게든 커버를 할 수 있다면은 외상 스택 보조잼은 상당히 괜찮은 보조잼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공격 스킬 보조인데요. 보조 스킬의 피해가 증가하고 최대 피해 증폭 그리고 최소 피해 감폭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리슬라사 허리띠가 이제 이거랑 같은 옵션을 가지고 있거든요. 리슬라사 허리띠에 보면은 최대 물리 공격 피해 증폭과 감폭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리슬라사의 허리띠를 보조잼으로 달 수 있다. 일단 보조 스킬 피해 자체가 증가를 또 하기 때문에 이것도 상당히 괜찮은 보조잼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다음은 토템이고, 토템이 피격되면 그 적에게 이제 약간 복수 같은 걸 하는 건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전 잘 모르겠네요. 보조잼의 그 옵션이 어느 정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자체적으로도 강하다면은 액트 미는 단계에서는 좀 쓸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이제 토템 mastery에 도발이 있었는데 도발이 삭제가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토템 mastery 도발이 삭제돼서 그러다 보니까 미키 토템에다가 달아서 쓰던지 뭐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 그 액트 초반에 얻을 수 있고 잼 스펙이 괜찮다면은 액트를 미는데 뭐 토템 빌드로 액트를 밀 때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어요. 자, 그리고 오늘 같이 나온 보조잼인데요. 소환수하고 오라를 이제 연결을 하는데 연결된 오라 스킬은 점유를 안 해요. 그러니까 축복 보조기 때문에 축복 보조는 이제 이 영원한 축복 보조일 거예요. 영원한 축복 보조인데 여기 보시면은 점유가 없어요. 점유가. 대신에 오라는 한 개만 보유가 가능합니다. 어떤 거냐면은 연결된 소환수가 그 오라를 켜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라 스킬이 점유를 하지 않지만 그 대신에 소환수가 초당 물리 피해를 받기 때문에 생존이 좋은 그 뭐 수호자 기동이라든지 이런 애한테 쓰면은 오라를 하나 더 얻을 수 있다 라는 장점이 있겠죠. 여러 개는 못 킵니다. 한 개만 키실 수 있어요. 이것도 소환수 빌드 버프라고 봅니다. 소환수 빌드의 이제 간접적인 버프라고 보고, 이게 괜찮다면은 수호자 기동이한테만 좀 투자를 해가지고 소환수 빌드가 아닌 사람들도 수호자 기동에다가 오라, 가속 같은 거 켜기 좀 부담되는 50%짜리 오라를 수호자 기동이한테 이제 켜가지고 좀 쓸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자, 다음은 투사체 스킬 보조인데요. 이거는 뭐 앞서 설명드렸지만 투사체 리턴, 여기서 이제 그 빗발치는 응징이라고 해서 목걸이 성류가 바뀌었어요. 성류 옵션이 리턴 속도 150% 증가인가?
이걸로 바뀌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투사체 리턴을 할 거면은 무조건 이 보조잼을 쓰셔야 될 겁니다. 투사체 빌드라면 제가 봤을 때 무조건 쓰는 게 좋을 것 같긴 해요. 자, 다음은 모든 스킬에 보조하는데 피해를 주는 상태 이상을 가속하지만 지속시간이 감폭합니다. 점화를 조금 밀어준 것 같아요. 치프틴이 바뀌면서. 그래가지고 피해를 주는 상태 이상 가속, 지속시간 감폭, 이거는 잉걸불 지피기 모조품 같은 그런 옵션이라서 지속시간이 감폭되지만 그거를 계속 갱신만 시킬 수 있다면 아주 좋은 보조잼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거는 활이랑 완드 공격을 이제 지뢰로 사용할 수 있게 해준 거고요. 링크 스킬 보조, 링크 대상 사이에 적에게 피해를 입히고 냉각 유발, 이것도 솔직히 좀 나와봐야 될 것 같아요. 잼 스펙이. 근데 사실 뭐 링크 누가 쓰겠습니까? 다음은 점유를 하지 않고 피해를 입히는 주문 스킬 보조, 생명력 일부를 희생해 추가 카오스 피해 획득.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점유를 하지 않는 피해를 입힌 주문 스킬 보조라서 사실 그렇게 나오기 전에는 뭐 피성체 빌드라든지 그런 빌드들이 조금 탐을 냈어요. 생명력만 엄청 올리는. 근데 이제 피성체는 이거를 못 쓰고 다크팩터 어둠의 서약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좀 쓸 수 있지 않을까. 아니면은 금단 토템이라든지 어느 정도 이게 추가 카오스 피해를 얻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금단 토템 같은 게 이번 시즌 또 다시 돌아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다음은 주문 보조, 착용한 한손 무기 공격력에 비례한 주문 피해 획득. 이거는 이제 전투마법사 한손 버전인데요. 근데 수치를 보니까 60% 정도였던 것 같아요. 한손 무기 공격력이 60%. 사실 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떤 무기냐에 따라 조금 다르긴 하겠지만은 글쎄요. 자, 그리고 다음은 마무리 타격 시 시체를 소모해 생명력 및 마나를 회복하는 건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스킬 gem 칸이 뭐 상당히 많이 남는 빌드가 아닌 이상에는 뭐 딱히 쓸까 싶긴 해요. 메인 스킬을 보통 쓰면서 사용을 할 건데 마무리 타격 시 시체 소모다 보니까 메인 스킬에다가 그건 뭐 또 붙여서 써야 된다는 그런 것도 있고 좀 애매하긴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Flesh Meat 소환수 스킬 보조고, 보조 대상 소환수 생성 시 지속시간의 10% 최대 10초간 깨어난 광분 및 아드레날린 획득. 깨어난 광분이 뭔지를 모르겠더라고요. 이거는 gem 스펙이 나와봐야 될 것 같고, 지속시간의 10%, 그 해골들 같은 경우에는 지속시간이 20초인가 그렇거든요. 그러면은 2초 동안 얻는 거라서 지속시간 노드를 찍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만약 해골 같은 거에다 쓸 거면. 자, 이렇게 신규 보조잼 14종을 먼저 살펴봤는데요. 저는 여기서 조금 기대가 되는 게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점화 플리커 아니면은 함성, 이거는 좀 좋은 것 같아요. 그 외에는 솔직히 겉으로 좀 티가 나지는 않잖아요. 이거랑 이거랑 이런 것들은. 토템 같은 경우에도 아까 얘기했다시피 X 초반에 좀 얻을 수 있고 딜만 괜찮다면 뭐 쓸만하지 않을까. 그리고 이거 많이 쓸 것 같아요. 소환수 오라 축복 보조.
이제 무적 소환수들한테도 연결될지 잘 모르겠지만 뭐 스키터봇이라든지 그런 친구들한테 연결되면 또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거는 뭐 당연히 많이 쓸 거고, 그 이외에는 보자. 뭐 딱히 없긴 한데 저는 역시나 개인적으로 이 Fresh Meat 보조젬이 제일 기대가 되네요. 이 깨어난 광분이 뭐지? 자, 일단 그러면은 신규 보조젬을 살펴봤으니 다음은 신규 keystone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